그렇게 할머니 자세로 앉아서 먹어야 되고?
원래 라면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?
빠져든다 빠져든다 홍빠빠TV 빠져든다 빠져든다 홍빠빠TV.
여러분들 혼자 보세요. 내일 만나요.
최고?
응.
맛있어?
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나?
응.
<laughs> 뭐라고 했어요?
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나?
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 나냐고? 그러니까 그래서 아빠가 지금 와봤어. 엄마가 뭐 먹나?
음.
맛있어? 왜 떡이 들어있어?
음. 이거 그거야. 빨개떡. 내가 떡을 넣었지. 맛있어.
그렇게 할머니 자세로 앉아서 먹어야 되고?
아, 원래 라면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?
진짜 얄밉다. 아, 난 뭐 먹지?
너무 맛있어.
뭐 먹지 나는?
먹을 거 많던데 결정을 못해. 뭐 먹을지 정했어, 그래서?
어, 정했어 난.
뭐?
안 알려줘. 뺏어 먹을 생각하지 마. 나는 두끼 먹는 사람이야.
넉넉하게 시키면 되잖아.
넉넉하게 시켜서 나 혼자 다 먹을 거야. 운동하고 샤워라 들어가기 전에 주문해놓고 나오자마자 먹을 거야. <laughs> 그릇 속에 들어가겠다. 막 세트야.
응. 힘들어?
해볼래? 자, 쌀국수에 짜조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섞어서 고기.
와.
왜? 한 입 줘?
치사하게 여기서 혼자 먹고 있어. 밖에서 식탁에서 먹지.
이거 왜 이렇게 맛있게 먹지? Cheers.
엄마 어디 갔어요, 아저씨? 근데 저는 똥을 싸고 왔습니다. 엄마 똥 싸고 와서 제가 혼자 다 했으니까 좀 알려주면 안 돼요, 아저씨?
뭐 먹을 거야?
내가 후보를 줄게. 그렇게 목정하겠으면. 1번 족발, 2번 고추바사삭.
그게 잠깐만 순서가 선호도야?
아니, 전혀 상관없어. 1번 고추바사삭.
아까 1번 족발이라더니 왜 또 1번 고추바사삭으로 바뀌어?
아니, 선호도로 착각할까봐 그래.
아,
1번 고추바사삭, 2번 족발, 3번 굴보쌈, 4번. 야, 아까 4번 뭐라 했지? 오빠는 뭐 하나도 떠오르는 메뉴가 없어?
근데 얘기했잖아.
뭐.
굴보쌈 아니면 고추바사삭.
아니, 그건 내가 낸 후보 중에 고른 거고, 오빠가 제시할 선택지는 없냐고.
아,
너무 먹고 싶은 거 많아서 그렇지.
너무 많아. 다 먹고 싶어.
다 말해봐.
그냥 다 싹 다.
떡볶이도 추가할게.
아니, 떡볶이는 싫어.
뽑아.
매운 족발?
난 매운 족발도 좋고 그냥 족발도 좋아.
딱 하나만 얘기하기.
하나 둘 셋 해서 얘기하자 그러면.
알았어.
하나 둘 셋 해서 어.
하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셋.
족발. 아, 왜 오빠는 왜 나만 얘기해?
<laughs> 족발 먹자 그럼. 저녁은 족발.
응.
나기 아니
딸기?
먹장 얘들아.
허리랑 같이.
너.
없죠, 없죠. 맞아. 같이 먹어야죠. 응, 알았어. 여기 콕콕 찍어.
난 여기 발끝 여기 좋아해.
잠깐만, 잠깐만 용서야.
응?
잘
최고?
응.
최고. 최고.
갑자기 밥 먹다가.
뽀뽀 먼저 타라. 뽀뽀기 합니다.
뽀뽀. 밥 먹자.
밥 먹어, <laughs> 이제.
밥 먹자. 이제 맛있게 먹자.
야야.
체하겠다, 체하겠어.
취할 것 같아 지금.
응.
전 홍짱구입니다. 저는 오늘 밥을 먹고 있는 음식을 갖고 장난쳐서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혼났습니다.
안 하기다 임마.
혼난 걸 자랑하는 거야, 내가.
알았어, 알았어. 밥 먹자 이제. 밥 먹자.
전 홍짱구입니다. 오늘 제가 음식 갖고 장난쳐가지고 아빠한테 혼났습니다. 그래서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혼나보세요. <laughs> 오늘 음식 갖고 장난쳐가지고 아빠한테 혼났어요. 여러분은 전 혼내는 거 사랑해요. 여러분도 사랑하겠죠? 여러분도 한번 지금 혼나보세요. 혼내는 거 이 세상이 제일 좋아요. 여러분도 혼나보세요. 내일 만나요.
알았어, 아빠 혼내서 미안해. 그만해.
그러니까
그만해.
여러분도 혼나보세요.
야, 혼났다고 소문 좀 내지 마. 동네방네 창피하게.
그래가지고 저는 혼내는 걸 좋아합니다. 이 세상에서. 여러분도 한번 혼내보세요.
하는 거야?
바다에 잠깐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가 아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가 아빠입니다.
이쪽으로 나와서 봐.
얘들아, 아빠 밥 좀 먹자.
안녕.
응, 이쪽으로 나와.
오늘은 홍빠빠TV를 찍을 건데 오늘 아빠가 저를 혼내가지고 그래가지고 혼나는 걸 좋아합니다.
아, 혼내서 미안해.
여러분들 홍빠TV가 끝났습니다.
야, 안 혼낼게.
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안녕. 안녕하세요. 저가 아빠입니다.
아빠.
오늘 저가 엄청 재미있는 동영상을 알렸습니다.
아빠. 아빠.
<laughs> 여러분도 들어보세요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도
아니요, 아니에요.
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같이 하자. 안녕!
아니에요. 농담이에요.
안녕!
왜 음식 만지는 거야? 엄마 아빠 먹는 음식인데 왜 만져? 침으로 만지고.
<laughs> 왜 이렇게 불쌍해.
안돼, 안돼.
막 이렇게 했어요. 그래도 안 돼서 이걸 100번이나 했답니다. 다음에 만나서 우리가 재밌는 이야기를 구해올게요. 안녕! 굿바이! 바이! 안녕하세요. 저는 홍윤서입니다.